네, 일, 이 학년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오늘 교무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시간 학교생활 안내를 진행하게 된 양정고등학교 교무기획 허경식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자, 오늘 선생님과 함께 크게 세 가지 볼 겁니다. 먼저 첫 번째로요. 여러분들 이 학기에 이제 학사 일정이 조금 변경된 게 있어요. 이 학기에 여러분 일정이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소개를 하도록 하고요. 어, 이미 이알림이 통해서 전달을 하기는 했지만 이런 미래인재 오품제 같은 것도 조금 더 세밀하게 설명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설명을 좀 하고요. 마지막으로 장학생 추천 규정에 대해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여러분 학사 일정 변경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렇게 저희 선생님이 지금 어, 같이 파일을 하나 올린 게 있을 거예요. 학사 일정 변경 안내라는 파일이 있는데 그 파일도 보고요. 어, 파일은 올라가 있지 않았지만 이렇게 현재 지금 달력도 선생님이 준비는 해놨거든요. 이 달력을 이제 같이 번갈아 가면서 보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변경사항 팔월 육일 날 고삼 육상경기대회가 생겼습니다. 여러분은 뭐 일, 이 학년이니까 이날은 그냥 평범하게 어, 저희 행사와 수업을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현재 일, 이 학년의 육상경기대회는 어떻게 되느냐? 시월 달로 미뤄집니다. 그래서 달력도 시월 달로 넘겨놓고 같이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시월 달 달력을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원래 이때 뭐가 있었냐? 어, 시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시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이때 어, 여러분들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과제학습 답사, 그 다음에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이 학년 같은 경우에는 농촌 체험활동이 예정돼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요 예정되어 있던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의 어, 두 개 행사, 과제학습 답사와 농촌 체험활동은 모두 예, 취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취소하는 이유는요, 어, 요거는 정말 선생님들이 행사를 진행을 하려면 이미 일 학기부터 예약부터 시작해서 많은 준비를 선생님들이 했어야 돼요. 근데 현재 그런 어떤 준비들을 진행하지 못한 상태여서 이런 행사들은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취소를 하는 걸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 기간에 학급별 체험활동과 육상 경기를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화면을 달력을 보면서 설명해 볼게요.
그러면 시월 십육일과 시월 이십삼일 이제 실제 어떤 행사 진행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학급별 체험활동은 원격 수업 학년, 육상 경기는 일, 이 학년 중 등교 수업 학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학급별 체험활동은 원격 수업 학년, 육상 경기는 일, 이 학년 중 등교 수업 학년. 무슨 얘기냐? 아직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어, 학교에서 예측하기로는 이 학기에도 현재 일 학기와 마찬가지로 일, 이 학년이 번갈아, 한 주마다 번갈아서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을 반복하지 않겠느냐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확정이 아닙니다. 방학 중이나 구월에 코로나의 어떤 진행이나 어떤 코로나가 좀 뭐 멈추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들을 봐서 다시 결정은 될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 가장 어, 예측이 되는 안은 한 주는 일 학년이 등교, 그 다음 주는 이 학년이 등교하지 않겠느냐, 요런 거, 요렇게 예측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시월 십육일 날이 등교 주간에 시월 십육일에 일 학년이 등교를 하고 이 학년이 원격 수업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일 학년이 등교를 했다면 시월 십육일 날 일 학년은 등교한 다음에 육상 경기대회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학년은 원격 수업으로서 등교하지 않습니다. 대신 학급별로 모여서 학급별 체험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십육일에 일 학년 등교, 이 학년 원격이었다면 이십삼일에는 반대로 이 학년 등교, 일 학년 원격 수업이겠죠. 그럼 이 학년들은 이때 등교해서 마찬가지 육상경기대회를 진행하게 됩니다. 일 학년은요, 어, 이 학년은 그래도 작년에 학급별 체험활동을 했으니까 잘 알 것 같은데 일 학년은 학급별 체험활동이 뭔지 잘 모를 것 같아요. 만약 이십삼 일 일 학년이 원격 수업하는 날이라면 일 학년은 원격 수업 대신에 어, 학급별로 모여서 체험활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초등학교, 중학교에 했던 가장 비슷한 행사로는 반별 소풍 정도가 비슷한 행사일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이 초등학교, 중학교에 했던 반별 소풍과 양정고등학교의 학급별 체험활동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학급별 체험활동에서는 담임 선생님과 그 학급의 구성원들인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서 문화활동, 체육활동 등등 다양한 체험활동을 실시하게 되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십육 일과 이십삼 일에는요, 한 번은 학급별 체험활동, 한 번은 육상경기를 하는데 어떤 학년이 먼저 육상경기대회를 하고 어떤 학년이 이십삼 일에 육상경기대회를 하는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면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십이월 달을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 표에 보면요. 십이월 이십팔일에서 이십구일 먼저 재량 수업일이 취소되었다 요의가 있죠. 저희가 올해부터는 역시나 코로나로 인해서 신입생들 면접을 하지, 하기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내용이 있어서 어, 신입생 면접으로 인한 재량 휴업을 취소하고요. 정상 수업을 하고, 정상 수업을 이틀 더 진행하게 되었기 때문에 원래 굉장히 늦게 진행되었던 월계축전, 방학식, 개학식 등의 행사를요, 조금씩 더 앞으로 땡겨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십이월에 한번 달력을 한번 볼게요. 아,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달력도 백 퍼센트 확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들이 지금 변경할 수 있는 부분 변경되었지만 아직 변경이 예정된 부분은 변경이 되지 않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선생님이 말한 대로 이십팔, 이십구일에 수업을 실시하기 때문에 삼십 일 날로 월계축제에 땡겨졌는데, 그럼 삼십 일 날 저희가 행사가 많이 또 있었어요. 교내 과학경시대회도 예정돼 있었고 정시전형 설명회도 예정돼 있었습니다. 요런 행사는 아마도 월계축전과 같은 날 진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요런 행사들도 변경이 되지 않겠느냐. 십이월 삼십일일에 이제 방학식이 땡겨졌는데 역시 교내 수학경시대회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요런 것도 마찬가지 이동을 앞으로 학사력이 이제 이런 방학식이나 개학식, 월계축전 날짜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또 여러, 여러 행사들은 이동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현재 변경된, 어, 여름, 아, 겨울방학 개학식은 일월 이십구일이고요. 그래서 이월 오일 종업식 및 졸업식을 진행하는 걸로 현재 일정이 변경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요. 양정 오품제, 이름이 이제 미래인재 오품제로 바뀌었죠? 예, 미래인재 오품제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히 일 학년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미래인재 오품제가 무엇인지부터 한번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미래인재 오품제는요, 양정인으로서 다섯 가지 영역, 근데 이 다섯 가지 영역이 단순히 공부만 잘한다 뿐만 아니라 예체능이라든지 여러분의 봉사라든지 독서라든지 이런 폭넓은 부분에서 어, 모두 다 우수한 인재를 시상하는 것이 양정오품제입니다. 양정오품제를 다 받고 오품 인증까지 받아서 졸업하게 되면 양정오품에 대한 수상이 가게 되고요. 요거는 대학교에서도 아, 이 학생은 양정에서의 어떤 활동을 굉장히 충실하게 잘하는 학생이구나라고 판단하게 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지금 옛날 이름이 이게 입에 익어서 계속 양정오품, 양정오품 하고 있는데요. 올해부터는 명칭이 미래인재 오품으로 변경되었다.
어, 명칭이 변경되면서 영역의 어떤 이름들도 다 바꿨습니다. 이 다섯 가지 영역에서 각각 일 품씩을 획득하면 미래인재 오 품이 완성되는 건데요. 첫 번째 영역은 저희가 과거에는 인문, 정보, 아이티, 기술 영역이라고 불렀는데 이제 교양 및 정보 영역으로 이름이 바꿨습니다. 그래서 바뀐 부분만 일단 내용을 얘기할게요. 저희가 정년도까지는 독서 능력 부분에서 학기별 열 시간 이상 독서 활동을 반드시 수행을 했어야만 돼요. 그 다음에 또, 어, 독서 이십 권도 학기별로 다섯 권을 이제 카운트했고, 또 모든 양식은 수기로 반드시 작성했어야 되는데, 올해 뭐 여러분들이 미래인재 오품을 준비하는 시간도 조금 부족했고, 코로나로 인해서 실제 뭐 도서관에서 열 시간 이상 독서 활동을 수행하기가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학기별 열 시간 이상을 학기별 다섯 시간, 그 다음에 학기별 오 권에서 이거는 권수가 줄어든 게 아니지만 일 학기 때 못 읽은 학생들도 지금 이 학기에 읽어서 연간 십 권을 채울 수 있도록 기준을 조금 완화했고요. 모든 양식이 수기 작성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두 가지 양식으로 나눠서 양식 일은 수기 작성, 양식 이는 수기 또는 한글이나 워드 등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작성 가능하도록 변경을 했습니다. 양식 일과 양식 이의 차이는 선생님이 그 이알림이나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으로 이미 공지를 했는데, 양식 일은 요 도서관에서 학기별 다섯 시간 이상 독서 활동을 수행해야 되는 게 요게 코로나로 인해 조금 힘들어졌기 때문에 양식 일로서 요 다섯 시간 이상 독서 활동 수행을 대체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것은 선생님들이 계속 수기 작성으로 남겨놓는 게 요거를 손으로 작성하는 시간이 아마 다섯 시간 동안 독서 활동 수행하는 시간보다 훨씬 더 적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양식 일은 수기 작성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래는 교내 경시대회 및 보고서 영역에 있던 각종 보고서 부분이 교양 및 정보 영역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어, 넘어오면서 또한 옆비지기 우수작 같은 것이 하나 추가가 되었다. 그래서 요 안에서 어떤 조건을 하나 이상 만족하면 여러분이 예, 양정 오품, 아, 미래인재 오품 중에서 첫 번째 품인 교양 및 정보 영역 일 품을 딸 수 있다. 자, 두 번째로 학업 역량 부분에서 어, 기존과 같이 경시대회를 통해서 학업 역량 영역에서 일 품을 따도 되고요. 어, 학업 성취 진보 부문이란 걸 하나 추가를 했어요. 요거는 내용 설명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어, 실제로 이 학업 역량 부분에서의 그 어떻게 예, 학업 성취 진보 부분을 어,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설명은 중요한 게 이 설명이요. 어, 조금 이따 설명할 장학금에 관련된 장학생 선발에 관한 설명에서도 같이 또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꼭 지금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평균 백분율이란 걸 이용해서 이제 산정을 하게 됩니다. 평균 백분율은 어떻게 하느냐? 어, 여러분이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까지 수행평가까지 모두 다 봤을 때 얘기입니다. 즉 학기 말이 되면요, 여러분들의 사실은 백분율이 과목마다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문학을 듣는 학생이 삼백오십 명인데 여러분이 그 중에서 백 등을 했다. 그럼 여러분이 문학에서 상위 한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정도 속해 있다라는 생각할 수 있겠죠. 기하는 이백오십 명이 듣는데 여러분이 학기말 성적이 오십 등이다. 그럼 기하는 이십 퍼센트 정도가 여러분의 백분율 아니겠습니까? 세계지를 백오십 명이 듣는데 오십 명, 오십 등 했다. 그러면 예, 삼십삼 퍼센트 정도. 정보과학 삼백오십 명이 듣는데 이백 등을 했다. 그럼 오십칠 퍼센트 정도가 여러분의 백분율이 나올 것 같은데 요 백분율의 평균입니다. 근데 평균을 그냥 구하는 건 아니고요. 과목마다 단위수가 나와 있잖아요. 이 단위수에 대해서는 이 교시 때 교육과정 하면서 다시 설명을 좀 할게요. 이 단위수를 곱해서 단위수의 합으로 다시 백분율과 단위수를 곱한 것을 합산을 나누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류의 계산을 이제 많이들 해볼 거예요. 단위수를 곱해서 단위수가 높은 과목의 백분율이 조금 더 많이 반영된 평균 백분율. 예를 들어 이 학생은 지금 평균 백분율을 계산했더니 영 점 삼일일사가 나왔다. 이 학생은 아, 평균 상위 삼십일 퍼센트다 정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평균 백분율 계산 방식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설명이었고요. 요 평균 백분율 이용해서 장학금도, 장학생도 선정이 되게 돼요. 자, 요걸 이용해서 어, 일 학년 이 학기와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에 저희가 어, 학업 성취 진보 부분에서 인증을 하게 되는데요. 요 학기들의 전 학기, 예를 들어 일 학년 이 학기에 진보 인증을 받으려면 일 학년 일 학기의 평균 백분율과 일 학년 이 학기의 평균 백분율을 비교하겠죠. 이 학년 이 학기의 평균 백분율과 이 학년 일 학기의 평균 백분율을 비교해서 이 학년 이 학기에 역시 저희가 인증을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는 어, 삼 학년 이 학기보다는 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년 이 학기의 성적을 또 비교해서 어, 가장 성적이 많이 상승한 학생들에게 저희가 학업 성취 진보 부문 인증을 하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서 지금 요 학생이 요게 예를 들어서 뭐 이 학년 일 학기 성적이었다고 합시다. 이 학년 일 학기에 평균 이 학생이 삼십일 점 일사 퍼센트를 얻었죠. 이게 직전 학기 평균 백분율이라고 보겠습니다. 근데 이번 학기에 이 학생이 성적이 조금 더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한 이십팔 점 일사 퍼센트가 나왔다고 합시다. 현 학기 평균 백분율 이십팔 점 일사 퍼센트가 올렸다. 그럼 직전 학기에 삼십일 점 일사에서 이십팔 점 일사가 됐으니까 평균 한 삼 퍼센트 정도가 올린 거죠. 이 삼 퍼센트를 이 학생의 직전 학기 평균 백분율 삼십일 점 일사로 다시 나눕니다. 즉 삼십일 점 일사 퍼센트에서 그것의 십 퍼센트 정도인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올라서 이번 학기 평균 백분율이 이십팔 점 일사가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바로 증가 비율입니다. 이 증가 비율로 카운트하는 이유는 당연한 얘기인데, 어, 성적이 아주 높은 학생들은요, 어, 예를 들어서 평균 십 퍼센트인 학생이, 어, 구 퍼센트가 된 것과 평균 한 오십 퍼센트인 학생이 평균 사십오 퍼센트가 된 것이 비슷한 정도의 노력을 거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 증가 비율이 가장 높은 학생들 기준으로요, 전체 인원의 이십 퍼센트를 학업성취 진보 부문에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지금 한 삼백사십 명 정도이기 때문에 그것의 이십 퍼센트라면 뭐 육십팔 명, 육십구 명 정도가 일 학년 이 학기, 이 학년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마다 학업성취 진보 부문 인증을 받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평균 백분율 반영 과목들은요, 생활기록부에 석차가 표시되는 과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업성취 진보 부문이나 아니면 이 평균 백분율 계산, 증가 비율 계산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한 학생들은요, 어, 교무부에 있는 교무기획 허경식 선생님을 찾아오면 선생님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생님이 요 학업 성취 진보 부분 인증을 받는 방법, 그 다음에 또한, 어, 그 평균 백분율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소개를 좀 했고요. 계속 이어서 여러분들의 인성 영역이라든지 외국어 영역에서 또 변경점이 있는 거에 대해서 체크를 해볼게요. 인성 부분에서는 여러분이 어, 봉사활동을 백오십 시간 이상 했을 경우에는 과거에 일품 인증을 했는데요. 어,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현 일, 이 학년들이 봉사활동 시간이 많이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이 학년들, 올해 일, 이 학년입니다. 이천십구 학년도와 이천이십 제 입학년도 입학생의 경우에는요, 백 시간 이상 봉사활동을 실시한 경우 일품 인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단, 교내봉사 삼 일 이상의 징계를 받는 경우에는 인성영역 인증에서는 제외하도록 할게요. 외국어 영역 역시 기준이 좀 완화됐습니다. 옛날에는 학기당 삼 권에서 이 년간 열두 권을 채웠는데요. 이번에는 연간 네 권 해서 이 년간 여덟 권의 영어 원서로 영어 독서 부분, 능력 부분의 인증을 받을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기준을 좀 완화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의 장학생 선발 추천 규정에 대한 전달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역시나 지금 요 장학생 선발 추천 규정 파일을 예, 수업할 수 있는 예, 학습란에 같이 올려놨으니까 한번 같이 보면서 따라오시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건 이제 육 조부터 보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인원. 어, 변동될 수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죠. 변동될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어, 매 학기마다 최우수 두 명, 우수 세 명, 장려 세 명씩을 각 학년별로 선-, 우리가 시-, 학교에서 시상을 하게 됩니다. 장학금 같은 경우는 최우수 이백만 원, 우수 백만 원, 장려 오십만 원입니다. 장학생 선정 기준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일 학년 일 학기 장학생만, 어, 규정이 다르고요. 일 학년 이 학기부터는 직전 학기 평균 백분율로 같은 기준을 적용합니다. 네, 일 학년 일 학기는 왜냐하면, 어, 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저희가 장학금 시상을 하는데 뭐 내신 성적이 현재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장학생 선발고사를 이용하여서 예, 그걸 이용해서 이미 현재 장학금이 지급이 되었고요. 그래서 학생들은 이제부터는 아, 직전 학기의 평균 백분율을 통해서 장학금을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평균 백분율 선정 예시는 아까 우리가 본 내용과 같죠? 여러분의 단위수, 듣는 과목의 단위수에다가 각 과목의 백분율을 곱한 다음에 그 단위수의 합계로, 어, 백분율과 단위수의 곱의 합계를 나누어서 예, 평균 백분율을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뭐 진보 인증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학생들이 성적이 얼마나 증가했는지를 보기 때문에 직전 학기와 이번 학기의, 어, 차이를 증가 비율로서 보게 되지만, 예, 장학금 선정에서는 좀 더 단순하게, 어, 예를 들어 일 학년 이 학기 장학금은 일 학년 일 학기의 평균 백분율이 가장 높은 학생부터, 이 학년 일 학기의 장학금은 일 학년 이 학기의 평균 백분율이 가장 높은 학생들 순서대로 아까 말한 인원수대로 지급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 여기서 말하는 평균 백분율 반영 과목은요, 생활기록부에 석차가 표시된 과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교 재학 중에 징계를 받고 일 년이 경과하지 않은 학생은 제외되기 때문에 징계받지 않도록 여러분 학교생활 충실하게 잘 진행해 주시고요. 요 교내 장학금, 교외 장학금을 받고 있는 학생도 중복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자, 장학금 지급 시기 일 학년은 입학식 때 이미 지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학기 초, 이, 삼 학년은 올해는 이제 실시하지 못했지만 대명식과 이 학기 초에 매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요. 예, 먼저 첫 번째 수업, 여러분 학교생활 안내에 대한 모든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